안녕하세요. 2310에서 수학을 가리키고 있는 김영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짧게 3주차까지 총 10주차로 이루어진 10 to 10 과정 속에서 3주차까지의 아이들의 성적 향상 변화 브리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대표 우수 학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설명을 해드릴 텐데 보시면 빨간색 선이 보이시죠? 빨간색 선은 평균입니다. 그 주차 본 테스트의 평균이고, 파란색 그래프는 이제 지금 3주차까지 왔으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점점 아이의 성적, 그러니까 파란색은 아이의 성적이 됩니다. 그래서 성적이 점점 상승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다 다음 사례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다가 상승한 사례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유지하다가 상승한 사례도 있고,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상승하는 사례, 상승하는 사례, 이런 식으로 사례가 있습니다. 사례들이 조금 많은데 대표적인 거 5개만 뽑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본 공통점은 다음과 같은데, 숙제는 반드시 해옵니다. 숙제는 어떻게 보면은 반드시 하는 친구도 있지만 자발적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제가 강제적으로 10 to 10 동안은 이 학원에 있기 때문에 제가 관리를 해서 반드시 숙제 이행률을 100%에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클리닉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월수 금에 이제 고정 클리닉을 시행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필요한 친구들을 불러서 이제 따로 개념에 대해서 역질문한다던가 모르는 문제에 대한 질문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클리닉 문제를 따로 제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닉을 제대로 활용하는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신감이 있어요. 그러면 대체 이 자신감의 근거는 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문제풀이량과 그 다음에 수업 시간의 집중도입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서 개념을 알아듣는다. 개념을 알아들어서 그 개념을 써먹기 위해 문제를 푼다. 문제를 푼다는 건 숙제를 한다는 거죠. 숙제를 하고 클리닉을 통해서 모르는 것에 대한 질문을 확실하게 하고, 확실하게 모르는 것에 대한 질문, 모르는 것에 대한 지식을 얻어가고, 그리고 지식을 얻어가는 과정 속에서 자신이 한 번 더 검증하는 단계를 거치면서 문제를 또 풀어가니 당연히 자신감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로 축약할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클리닉의 효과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클리닉하는 모습을 한번 사진으로 찍어봤어요. 찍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1대1로 직접 클리닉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제가 오히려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역질문을 하는 식으로 제가 클리닉을 제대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클리닉 일지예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여기 회차가 보이실 겁니다. 회차가 보이실 거고 날짜가 다 적혀 있고, 그 날짜에 클리닉 시간 동안 뭘 했는지, 클리닉 시간 동안 어떤 것을 했는지에 대한 기록이 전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생별로 전부 다 개개인별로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가 확실히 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보여드릴 게 이제 사실 이 슬로건은 저희 대표님 거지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쓸 거고요. 학생이 즐거운 수업, 학부모가 만족하는 관리라고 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발송해드려요. 만점, 최고점자, 평균, 그다음 난이도, 내 점수, 숙제 이행률, 그다음에 저의 개인적인 의견들을 전부 다 종합을 해서 유튜브 영상, 이 유튜브 영상은 뭐냐? 브리핑 영상입니다. 매 주마다 브리핑 영상을 그날 당일에 바로 찍어서 밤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부모님들도 만족하는 관리를 시행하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은 즐거운 수업을 들음으로써 즐겁다고 해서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면서 숙제도 해가면서 실력을 늘려가는 동시에 학부모님들도 투명하게 제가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을 이렇게 들을 수 있도록 제가 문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하루하루 누적된 양이 나를 결정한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인풋 양이 많아야 아웃풋 양이 많듯이 제가 하루하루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그 하는 양만큼이 나를 결정한다는 것은 제가 항상 주장하는 의견입니다. 다음에 보시면 알겠지만 수강 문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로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던가 아니면 부원장님이나 실장님을 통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브리핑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에 6주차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